네, 안녕하세요. 오늘부터는 이제 말하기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말하기가 왜 두려울까요? 왜 말하기가 어려울까요? 몇 가지 이유가 있을 것입니다. 제가 생각하는 첫 번째 이유는요, 할 말이 없어서입니다. 아, 할 말이 없는데 말을 하라고 하니까 머릿속이 하얘지고요, 말문이 막히고 뭐 말하기가 어려운 거죠. 사실 할 말이 생기면 말하기를 기다려지기도 합니다. 어, 저도 이제 방송이나 강의 가기 전에 할 말이, 좋은 할 말이 떠오르면 빨리 가고 싶고 이제 발걸음이 가볍죠. 어, 가서 무슨 얘기를 하지? 이럴 때 그 강의를 앞두고 불안하고요. 음, 그거는 뭐 개인 간의 대화에서도 저는 마찬가지라고 생각합니다. 대화를 하다가 또는 회의 중에 좋은 생각이 떠오르면 말하고 싶죠. 그래서 이 문제를 어떻게 그러면 해결해야 되는가? 어, 첫 번째는 음, 자기 이야기부터 하는 걸로 시작하는 게 좋다고 생각합니다. 자기 이야기는 자기가 가장 잘 알 수 있죠. 그리고 자기는 자기가 잘, 제일 잘 알죠. 그 이야기부터 하는 겁니다. 근데 저만 해도 그 자기소개하라는 게 그렇게 힘들어요. 그럴 때마다 내가 나에 대해서 말하는 것도 이렇게 두려울까? 이 내, 내 얘기를 내가 못하면 다른 무슨 얘기를 잘할 수 있을까? 이런 생각이 들어서 우선 나에 대해서 말하는 거, 내가 뭐, 어, 어디를 나와서 뭐 어디를 다녔고 이런 얘기만이 아니고 내가 뭘 좋아하고 내가 어떤 사람이고 내가 아, 음, 뭐가 되고 싶고 나에 대한 모든 것, 나의 성격은 어떻고 이런 거부터 우선 말을 해보자는 거죠. 그리고 이제 두 번째는 음, 내가 관심 있는 거에 대해서 말을 하자는 것입니다. 내가 좋아하는 거, 내가 남보다 좀 더 안다고 생각하는 거, 어, 또 음, 남보다 좀 잘한다고 생각하는 거. 그러니까 뭐 그게 취미일 수도 있고요. 특기일 수도 있고, 어, 자기의 어떤 관심사일 수도 있고, 음, 그런 주제가 하나 있으면 그것에 관해서 말을 하는 거죠. 할 말이 없을 때는 이제 글이 돌아가는 겁니다. 그것을 얘기하는 거죠. 그게 하나가 있는 것은 나의 어떤 진지가 있는 거죠. 자기의 어떤 아지트가 있는 겁니다. 거기 안에서는 안전하죠. 거기서는 남보다 유리합니다. 그런 걸 하나를 정해서 그것에 관해서 말을 해보자는 것이죠. 이제 그러다 보면, 음, 그것에 관해서 많이 알고 싶고요. 어, 알게 되고, 어, 그것에 관해서 말하는 걸 즐기고, 그것에 관해 말할 때 가장 재밌고요. 어, 그래서 두 번째는 자기 어떤 관심 주제를 하나 정하고 그것에 관해서 말해보자. 세 번째는요. 음, 첫 번째, 두 번째가 전부 이제 내 얘기인 거죠. 음, 내 얘기만으로는 말을 할 수 없죠. 그 분량으로도 보통 이제 말하는 분량에서 그건 많이 해봤자 적게는 십 퍼센트, 많아봤자 삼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한 나머지 칠십 퍼센트, 구십 퍼센트는 이런 얘기인 것 같아요. 어디에서 읽거나, 아, 보거나, 또는 뭐 듣거나, 어, 어디서 알게 되거나, 뭐 이런 내용들이죠. 그러니까 우리가 뭐 책을 읽거나, 뭐 영화를 보거나, 한번 드라마를 보거나, 누구에게 어떤 말을 듣거나, 아, 또는 뭐 강의를 들을 수도 있는 것이고요. 그래서 밖으로부터 온 것들입니다. 그걸 그냥 한마디로 인용거리라고 할까요? 그, 그걸 보통 이제 뭐 지식이라고도 할 수 있고 정보라고도 할 수 있고, 음, 그렇게 뭐 여러 가지 이름 지을 수 있는데, 어쨌든 그걸 좀 많이 갖고 있어야 말하기가 쉬워진다. 근데 이걸 갖는 거는 뭐 독서를 할 수도 있고, 또 뭐 강의를 듣는다든가 뭐 공부를 할 수도 있지만, 그냥 우리가 어떤 걸 유심히 관찰하고 뭐 보는 거, 또 누구의 말을 귀담아 듣는 거, 그게 전부 다 아, 그런 어떤 내 말에 인용할 수 있는 내용들을 구할 수 있는 통로가 되는 거죠.
친구들하고 얘기할 때도 잘 듣고, 아, 그 들은 얘기를 내 말에 한번 써먹어보고, 이런 게 이제 전부 그 인용에 해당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 네 번째, 이게 어찌 보면 가장 중요한데요. 음, 명칭을 어록이라고 해볼까요? 제가 이천 년에 이제 김대중 대통령 연설을 쓰는 행정관으로 청와대에 들어갔을 때 제가 대통령님을 잘 모르죠. 그분의 생각이라든가, 아, 그, 그걸 모르기 때문에 이제 사실은 만약에 내가 내 글을 쓴다면 나에 대해서 모르는 상태와 비슷한 거죠. 저는 그 당시 김대중 대통령 글을 써야 되는데 그 뭐, 그, 그 글이라는 게 연설문이니까 그분의 말을 준비하는 건데 그분의 생각을 모르니까 이제 그분을 모르니까 말을 쓸 수가 없었죠. 그래서 이제 궁여지책으로 생각한 게 가서 뭐 여쭤볼 수도 없는 것이고 그분이, 음, 써놓은 책, 그 안에 그분의 생각이라든가, 어, 이런 것들이 담겨 있으니까 그걸 갖다 놓고 한 열흘간 그, 그분의 어록집을 만들었습니다. 그러니까 한 일곱 권의 책을 단어별로 다 분해를 한 거죠. 예를 들어서 뭐 교육에 대해서 그분이 어느 책 한 구석에 나는, 음, 교육이 이렇게 생각하고 교육이 이런 식으로 돼야 된다고, 어, 생각한다, 이런 내용이 있으면 그걸 그대로 이제 교육 단어를 하나 생성을 하고 거기에 이렇게 그대로 쳐놓는 거죠. 그랬더니 그 일곱 권의 책에서 한 팔백 몇 개 이제 단어가 나왔어요. 그 팔백 몇 개 그 단어에 관한 김대중 대통령의 생각을 제가 알게 된 거죠. 여쭤보지 않아도 알게 된 거죠. 그래서 그 뒤로 거기에 의존해서 그분의 말을 준비했습니다. 뭐 그것대로 되진 않았지만 적어도 제가 이렇게 막막한 상태에서는 벗어날 수 있었죠. 그러니까 만약에 이제 제 말을 한다고 비유를 하면 그냥 머릿속이 하얘지고, 어? 이런 상태에서는 벗어날 수, 어, 있었습니다. 그러면서 느낀 게 나도 내 말을 하려면 그런 어록이 필요하구나. 김대중 대통령의 연설문을 준비할 때는 김대중 대통령의 어록이 필요했고, 또 그 한 팔백 몇 개 단어에 관한 생각이 있으니까 그거를 그 쓰는 게 가능했고, 그 그래서 이제 청와대에 나와서 뭐 당, 그 한동안은 뭐 제가 말을 할 필요가 전혀 없었기 때문에 그걸 하지 않았는데, 한 오, 육 년 전부터 이렇게 방송도 하고 강의도 하고 뭐 말을 해야 되기 시작하면서부터는 음 거의 매일 제 어록을 하나씩은 만들었던 것 같아요. 어록이라는 게 뭐 거창한 게 아니고 무엇에 관한 저의 생각이죠. 제 의견이고, 어, 주제를 자기가 떠올려 보면 돼요. 아무거나. 누가 나한테 그것에 관해서 어떻게 생각하냐고 물어보면 내가 뭐라고 답하지? 이렇게 생각해 보면 되는 거죠. 그래서 그거를 뭐 적어도 하루에 한두 개씩은 그 떠올려, 떠올려 보고 그거를 메모해뒀다가 실제로 이제 누구 만났을 때라든가 이럴 때 한 번씩 써먹어 보고요. 그러면서 이제 할 말이 좀 풍부해졌다 이런 생각을 하고, 그래서 이 한 네 가지 방법 정도가 할 말이 없어서 말을 못하는, 말하기가 두려운 어, 그 어떤 경우를 극복할 수 있는 방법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말하기가 두려운 두 번째 이유는요, 할 말도 있고 한데 그 할 말을 표현을 잘 못하는 거죠. 정리가 잘 안 되는 것이고, 그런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실제로 어, 할 말이 있어요. 있는데 막상 말하려고 그러면 어, 말문이 이제 막혀요. 음, 나중에 이렇게 생각해 보면 없는 게 아니었거든요. 근데 이제 이런 경우는 뭐 여러 가지 요인이 있을 겁니다. 음, 예를 들어서 음, 어휘력이 좀 부족한다든가, 결국은 이제 우리가 어휘로 표현을 해야 되니까요. 그리고 이제 말을 하려면 그것도 일종 글과 같이 한마디 한마디가 하나의 문장이거든요. 근데 이제 문장을 빨리 만들어내는 역량, 그러니까 이제 그것도 저는 문장력이라고 생각하는데 그런 것들이 부족하다던가. 근데 이제 이런 부분들은 음, 제가 이제 글쓰기 강의할 때 앞서, 앞선 시간에 말씀을 드렸고, 그렇게 이제 극복을 할 방법을 찾으셔야 되고, 오늘 이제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첫째는 그 머릿속으로 정리하고 말을 하라는 거죠. 보통은 음, 그냥 말합니다. 생각나는 대로 말을 하죠. 그게 아주 그 몸에 배어 있죠. 근데 어, 한 일, 이 초면 되거든요. 친구들과 대화하는 자리에서도 자기가 말하기 직전에 무슨 얘기를 할까 이렇게 머릿속으로 한번 떠올려 보는 거죠. 그럼 두 가지 방식으로 저는 좀 정리가 되는 것 같아요. 하나는 이제 병렬식으로, 아, 요 세 가지를 얘기해야 되겠다. 이거, 이거, 이거 이렇게 떠오르기도 하고요. 다른 하나는 직렬식이죠. 어, 순차적으로 이거 얘기하고 이것에 대한 이유를 이렇게 얘기하고, 아, 그 다음에 근거로 뭘 하나 달고, 이런 식으로 직렬식으로 어, 정리가 되기도 하는데, 어찌 됐건 한번 이 머릿속으로 정리를 해보라는 거죠. 그리고 이제 그, 어, 정리하는 것과 함께 이제 표현의 문제인데요. 정리가 됐으면 그걸 어떤 식으로 이제 그걸 바로 한다고 하는데, 표현을 하는 데 있어서 저는 세 가지의 어떤 그 기준만 준수하면 잘할 수 있다. 근데 세 가지 다 그렇게 어려운 게 아니다. 세 가지를 염두에 두고 하는 것과 아닌 것은 좀 다르다. 세 가지가 뭐냐면 간결하고 쉽고 명료하게 말하는 겁니다. 그 사실은 장황하게 말하는 것보다 간결하게 말하는 게 쉽고요. 어렵게 말하는 것보다 쉽게 말하는 게 쉽고요. 애매모호하게 말하는 것보다 명료하게 말하는 게 쉽습니다. 그러니까 그렇게 하려고만 마음 먹으면 어려운 일이 아니라는 거죠. 어린아이들은, 처음 말을 배운 어린아이들은 다 그렇게 얘기합니다. 아주 간결하고 쉽고 명료하게. 엄마 밥 줘. 간결하고 쉽죠. 어, 애둘러 얘기하지 않죠. 직설적으로 명료하게 얘기하죠. 이 세 가지를 지키면 됩니다. 우리가 근데 이제 첫 번째 그 간결하게 얘기하지 못하는 이유가 뭔가, 여러 이유가 있습니다. 자기가 이제 뭐 많이 알고 있는 거 이것도 보여주고 저것도 보여주고, 어, 그런 욕심 때문에 길어지죠, 말이. 그리고 노파심 때문에도 길어집니다. 혹시 못 알아들었을까 봐. 내 말의 어떤 진의가 잘 전달되지 못했을까 봐. 아, 그런 그 불안 이런 데서 이제 말이 길어지고요. 어, 그런데 그런 데서 이제 벗어나려면 첫 번째는 결론부터 얘기하는 겁니다. 음, 결론부터 얘기해서 거기서 상대가 어, 알아들으면 그걸로 얘기가 끝나는 거죠.
근데 이제 그 다음 얘기는 뭐 추가로 질문을 하면 거기에 대한 답변을 하는 것이고요. 가장 짧게는 이제 결론 한마디로 얘기가 끝날 수 있는 거죠. 두 번째는 주제를 밝히고, 그러니까 주제를 분명히 하고 시작하는 거죠. 닻을 딱 내려서 배가 표류하지 않도록, 내 말에 배가 표류하지 않도록 하는 것이죠. 음, 딱 주제를 밝히고 하면 그 주제에 관한 것만 얘기하게 되죠. 곁길로 빠지지 않고요. 그야말로 막 자기 어떤 자유연상, 의식의 흐름을 따라서 막 우주로 날아가는 얘기를 하지 않고 그 주제가 딱 그, 그 구심력이라고 그러나요? 그걸 딱 가지고 짧게 얘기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